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짱짱입니다. 네, 오늘은요 매드시티 똑같은 걸 할 거예요. 저번 영상이랑 도둑으로 갈게요. 도둑이 재밌어요. 나를 열어달란 말이야. 열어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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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어줘.
저도 있습니다. 아니 뭐 시간이 이렇게 많은 거야.
아, 리스 캐릭터 해야 되겠다.
은간 말했단 말이야.
으.
응.
아, 빨간색. 문을 열어줘, 이 자식들아. 문을 열어달라고. 문을 열어달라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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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열어줬다.
아우, 느려.
이 친구의 말을 들어볼게, 전.
아무것도 안 나왔대요.
Hello, my bro. Is
모르잖아, 너 어차피.
아, 여기까지밖에 안 배웠어. 야,
너 박스밖에 모르지.
이요. 나이, 박스가 여기잖아.
어, 스푼.
뭐야? 어좀 무시하고 가. 지어, 나이, 어, 저, 뭐라 그래.
야, 히어로다. 야, 히어로다. 대박. 히어로 경찰서에 들어.
아, 그럼 우리 안전하게 있어야지. 나 따라와, 나 따라와.
아, 겁나 빡세네.
내가 숨는 거 알아. 아이고, 바보.
아, 스푼 그거.
있으면 당연히 죽지. 오빠 이렇게 있어야지, 급식실. 그래야지 히어로가 못 보고 가.
아, 스푼에다가 권총이 있네.
아니, 이렇게, 이렇게. 나 따라해, 나 따라해. 자, 나 이러. 다닐 때 이렇게 다녀. 뛰어, 뛰어. 못 가겠지? 일로와, 일로와. 밖으로.
잠깐만, 나 한번 경찰에 오고.
밖으로 나왔다.
히어로 없어짐.
레? 다행이지.
어, 경찰이다.
빡쳐서 그러나?
우와, 경찰이다. 어떡해. 아, 경찰이다.
이럴 땐 숨어.
스푼 없는데.
오빠 내 쪽으로는 오지 마.
아, 살려주세요. 아, 그래, 나 죽어, 그냥.
죽음. 아, 경찰 너무 싫다. 야, 날 살려줘. 날 살려줘. 날 살려달란 말이야. 날 살려줘. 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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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아.
난 옆에서 사람들이 죽는 걸 구경 중.
으아. 쓰니. 권총 얻었고, 권총으로 아무도 못 죽이고 돈 빼고. 오케이. 스푼. 오, 오. 코딱지네. 이거 뭐지? 우와, 돌이다. 스푼인 줄 알았는데 스톤이었어. 우와.
숟가락만 발견하면 돼.
잠깐만요, 선생님. 저 아무것도 안 하는데요, 히어로님. 히어로님, 저 아무것도 안 했어요. 아니, 히어로 쟤는 왜 저러는 거야? 아, 히어로 진짜 싫어.
숨어, 숨어. 바보야, 숨어야.
그리고 아, 로프. 로프로 여길 탈출하는 거구나. 저번에 로프 있었는데 그걸 써먹지를 못해가지고. 리셋했나? 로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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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로프.
뭐 하는 거야?
아, 아무것도 안 나. 거의 쓸모없는 거 아닌가?
그거 말하는 거야?
야, 그거 있으면 개꿀이야.
뭔데?
이게 뭔데?
잠깐만.
아, 알려줘야지.
여길 열 수가 있어요. 야, 이거 꾹 누르고, 야, 내가 이거 열게.
아, 나도 할 수 있어.
그러면은 내가
아무나.
여기 오고 됐어. 오케이! 한별아 빨리 와라. 나 이거 환풍구 열게.
내가 이렇게.
나 지금 열고 있는데.
그래, 알아. 어, 잠깐만. 나갔다.
오케이. 갸꿀. 아, 이제 도둑본부 가자.
나 오빠 따라갈게.
가자. 나 운전 못하는데, 그런데.
나도, 나 한 번도 한 적 없어.
칠렙.
나 올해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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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핸드폰. 차, 차, 차. 오.
같이 다.
여기에 내가 왔고.
잠깐, 나 아직, 아!
너 뭐하니?
이상한 거 됐다.
가자. 얘들아, 미안해. 너희들 두고 가서 미안해. 오, 오.
싸.
가자. 가자.
뭐해?
뭐야, 아.
내가 운전할게.
네, 야, 내가 너보단 나아.
내가 나면 어떡해?
니가 어떻게 나니? 아, 진짜. 진짜 그거, 이거 노트북은 컨트롤 겁나 잘 된대. 핸드폰이 있다고요. 일단 도둑본부로 갑시다.
이 정도면 잘하는 건데? 나는 계속 막혀.
일단 계속 갑시다. 등대에 물빛이 비치네. 야, 일단 탈출하자, 우리. 야, 얘들아, 가자.
야, 일단 은행 털까?
그래?
아, 잠깐만.
우리 은행 털다가 걸렸잖아.
잠깐만. 야, 이거 차 버려야 돼.
왜?
운전을 너무 못해가지고 죽어버렸어. 너 조수석 타셈.
뭐라고?
너 조수석 타셈.
알았어.
한별아, 미안해. 너 두고 가서 미안해. 뻥이야.
빨리!
은행 빨리 가자. 빨리 가자, 얘들아. 빨리 가자, 얘들아.
근데 왜 흰색 차야?
몰라, 내가 어떻게 알아?
검은색 차. 근데 그거 알아? 내가 봤는데 여기 안에 경찰차 지나갔다?
왜?
아, 근데 난 아까 그게 이렇게 되는 줄 몰랐어. 오빠, 근데 오빠는 어떻게 왜 갇힌 거야, 여기?
그게 되면, 아니, 뭐야.
사정은 있지.
사정 없는데?
그냥 못생겼다고 한 거야?
잠깐만. 아, 왜 이러니? 아, 왜 이러니? 왜 이러니?
못생겼다고 들어온 거구나?
아, 뭔 소리야.
그럼 왜 들어왔는데?
잠깐만, 기다려. 사정 얘기 안 했는데. 아, 깜짝이야.
진짜 왜?
저 데미지 아니야. 저기 은행인데 히어로가 있나 보네. 빨리 튀자.
그럼 우리 은행은 가지 말자.
한별아, 저기 보라색 있잖아.
응.
아, 시켰어. 죽어야겠다. 한별아, 미안해. 널 두고 가서 미안해. 으. 나 다시 갈게. 너 죽으셈.
알았어.
스나이퍼, 갸꿀, 폭탄 이거, 갸꿀, 그 다음에
약골. 내 옷 입을래. 원래 내 옷. 입었다, 원래 내 옷.
AKM 갸꿀,
스나이퍼 기아꿀. 이거 새로 산 거 해야지.
어우, 갸꿀,
스나이퍼 기아꿀. 아, 돈 필요하네.
아우, 갸꿀. 잠깐만, 이거 AKM 다시,
AKM 기아꿀.
이게 AKM 갸꿀, 수락.
응.
자, 난 일단 나갈게, 한별아.
왜 나가?
나 탈 거야, 거기. 그러면은 일단
다른 게임 할게?
아니.
우리도 이제 평범한 시민이다.
그럼 난 일단 거기 갈게. 난 은행 갈 거야.
우린 이제 하찮은 도둑들이 아니라고.
씨.
자유의 몸이다. 그러면 나의 인생을 살게. 바이.
난 그러면 은행이나 털게. 바이.
그러다 또 놀리지 조심해라.
야. 아, 히어로한테 죽으면 안 되는 건데.
내 꿈은 히어로다. 나도 이제 직원 될 수 있을까?
씨, 히어로 돼가지고 나 죽이게? 나를 죽일 거예요?
진짜로 꿈의 순간이다. 난 아이스 에이지로 간다. 오빠 나하고 친하게 지내자. 싸울 생각은 없어.
응.
내가 오빠를 지켜줄게.
가자. 어, 이 자식. 뭐야, 차 끼었잖아. 아, 차가 끼었잖아. 망할. 저기 뭐지?
어, 이거 뭐야, 개꿀이다. 이거 봐, 이거 봐. 와, 아니 이거 봤어야지 바보야. 이거 봐.
아이스 에이지.
오,
아씨, 죽었어, 경찰. 아씨, 나 총 못 쏘니? 아, 히어로로 바꿔가지고 경찰들 죽여버릴 거야.
난 꿈을 이뤘어.
경찰들 없애버리겠어.
오빠도 나와 함께 같이 경찰들을 없애다. 우리를 가둔 경찰들을 복수하려고 난 히어로가 된 거야.
경찰들은 없애버리겠어.
우리 같이 가자. 내가 아이스니까 오빠는 불해. 알겠지? 불.
왜 안 되지?
33초.
나? 30분 안 되는데? 52번? 제발. 어.
나 졸려.
아니, 왜 이러니? 경찰 됐고. 이제 핸드폰 꺼내가지고, 제발. 핸드폰 꺼내가지고, 이거 눌러가지고, 히어로, 히어로, 히어로. 아니, 왜 히어로 안 되는 거야? <laughs> 잠시만요, 여러분. Oh, I am hero.
자야지, 이제.
Oh, I am electronic man.
나 이제 잘 거야.
Electronic man.
나 오늘은 이제 그만. 오늘은 이제 그만 잘 거야.
이렇게 하는 거구나.
나 약 먹어야 돼.
히어로 전용차다.
나 계속 감기하니까 약 먹을게. 싫어.
히어로 전용차다, 이 자식들아. 도둑을 죽이면서 돈이나 벌어야지. 오, 이런 것까지 있네, 히어로한테는. 잠깐만요. 나 못 지나갔었거든요. <laughs>
두 개나 봐. 아니, 공놀이. 공놀이.
잠깐만요. 잠깐만. 됐고. 이제 점점 돌진을 한다.
싫어.
아, 뭐야. 아, 뭐야.
5년간 베타니 주변 100m 내 접근 금지령을 받았다고 합니다. 에이, 5년, 징역 5년에 50년간 100m 이내 접근 금지령이에요. 그렇죠. 될까 말까. 5년 지나면 어떡할 겁니까? 그러니까. 누가 책임져요? 이건 좀 약간 약한데요.
아, 경찰서 가야지, 이제.
귀를 물어뜯은 여성과 술김에 전 여친을 찾아가
경찰서 가자. 경찰서 가자.
이에 불과 만취자들 1위에 올랐습니다. 낚시대가 소개만 했는데도 막 내가 취한 것 같아요.
응, 알겠다. 여기. 이제 보트를 꺼낼 때가 됐어. 보트. 보트. 응? 왜 소환이 안 되지? 이렇게 내가 빠졌어. 그러면 보트가 꺼내질 거 아니야. 그럼 보트를 꺼내. 보트. 오케이.
운전석. 됐다. 오케이. 안 돼, 안 돼. 저기가 경찰서 맞겠지? 뭐야? 됐어, 됐어. 됐어, 됐어. 됐어. 오, 됐어.
그리고요, 저시장 어딘가 하시는 분, 오늘 앞에 생선가게를 예정. 그녀의 실물을 영접하기 위해 생선가게를 손님들로 인산인해. 덕분에 생선가게 매출도 급상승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그녀의 인생도 180도 확 바뀌었습니다. 매일같이 취재진이 몰려들고 출연까지 딱!
어디가 경찰서죠?
어우, 능숙하게 비늘을 벗기네요. 저렇게 속도 까고 생선 손질하는 거 보여줄 정도면 단순히 외모로만 화제가 된 게 아니네요. 진짜 생선 손질하고 장사하는 거를 보는 거잖아요. 어머니 도와드리기.
아, 그럼 네, 여러분들 지금 저는 여기까지 합니다.
이제 잘래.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